맥문동 봐봐요. 여기 옆에 왼 양쪽에 맥문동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우와. 요즘에 지금 맥문동이 예쁘게 피는 시절이더라고. 맥문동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구나. 음. 지금 가로수 이쪽에 보면 맥문동이 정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양쪽에 너무 예뻐요. 여기 가로수의 양쪽에 보면 어, 맥문동이 진짜 보라색 맥문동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지금 맥문동이 활짝 피는 음, 계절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여기 저 밑에가 네, 너무 예쁩니다. 이야, 가로수길 메타세콰이어 길이 너무 예쁘고 양쪽에 어, 맥문동 꽃이 예쁘게 피어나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길 감상하세요. 맥문동. 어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예쁘다. 맥문동. 가로수길 예쁘고 양쪽에 핀 맥문동도 예쁘고요. 와, 맥문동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